안녕하세요. 1학년 친구들, 1학년 2학기 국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공부를 할까요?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할 준비 됐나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책 56, 57쪽을 펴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끝말잇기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말잇기 놀이를 해본 적이 있나요? 추석에 친척 집에 가는 차 안에서 또는 가족끼리 모여서 심심할 때 해본 적도 있을 거고요. 친구들과 모여서 해본 적도 있을 거예요. 그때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나요? 선생님은 어릴 때 친구들과 함께 끝말잇기를 하면 끝말을 이어 낱말을 만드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말한 낱말 가운데 내가 몰랐던 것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끝말잇기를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네, 몰랐던 낱말을 여러 가지 알게 되고요. 그 뜻도 알게 됩니다. 자, 그럼 끝말잇기를 시작하기 전에 연습을 해볼까요? 국어책 56쪽에 2번을 봅시다. 구름 모양의 화살표 방향으로 살펴봅시다. 첫 번째 낱말은 아기입니다. 자, 그러면 아기의 끝말, 기로 시작하는 낱말을 다음 칸에 써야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낱말이 이미 나와 있죠. 자, 그러면 기로 시작하고 차로 끝나는 낱말 무엇일까요? 네, 기차가 들어가야 하죠. 자, 순서대로 읽어볼까요? 아기, 기차, 차도, 도화지, 지팡이. 자, 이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칸에는 이로 시작하는 낱말이고요. 자, 다음에 불조심이라고 써있네요. 그러면 불로 끝나는 낱말을 써야 하겠죠. 자, 어떤 것일까요? 네, 바로 이불입니다. 자, 그러면 지팡이부터 다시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지팡이, 이불, 불조심.
자, 57쪽에 3번을 보면서 한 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와 같이 앞 낱말의 끝 글자로 시작하는 낱말을 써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보기 살펴볼게요. 엉금, 엉금. 자, 끝 글자는 금자였습니다. 자, 그 다음 낱말은 금으로 시작하는 낱말을 써야 합니다. 자, 그래서 금요일. 자, 끝 글자는 일자입니다. 자, 다음은 일자로 시작하는 낱말 일기장. 자, 이 뒤에 쭉 이어서 한다면 다음 글자는 장자로 시작하는 낱말이 와야 되겠죠. 자, 아래쪽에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방글, 방글 낱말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끝 글자 동그라미 해볼까요? 자, 끝 글자는 글입니다. 자, 그러면 글이라는 글자로 시작하는 낱말을 써야 되겠죠? 자, 힌트가 이미 선생님의 말에서 나왔네요. 네, 글로 시작하는 글자, 글자 쓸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자자로 시작하는 낱말, 자라. 자, 이건 선생님의 예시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낱말로 넣어서 쓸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사과 나왔습니다. 자, 과자에 동그라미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칸에는 과자로 시작하는 낱말 무엇이 있을까? 과일. 아, 과자도 있네요. 자, 과자 쓴다면 뒤에 자라 써도 되겠죠? 자, 선생님은 과일로 하겠습니다. 자, 1로 시작하는 낱말. 위에 나온 일기장도 좋고 일요일, 일렁, 일렁 여러 가지 낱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대로 써보세요. 자, 마지막 칸은 여러분이 직접 첫 낱말을 정해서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송아지, 지글, 지글, 글성, 글성 하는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활동을 해보세요.
끝말잇기 놀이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할 사람을 가위바위보로 정한다. 두 번째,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떠오르는 낱말을 말한다. 세 번째, 그 다음 사람이 앞 사람이 말한 낱말의 끝 글자로 시작하는 낱말을 말한다. 네 번째, 낱말을 계속해서 말하지 못하면 진다. 다섯 번째, 그 다음 끝말잇기는 진 사람부터 시작한다. 자, 학교에서 원격 학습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 친구들과 함께 끝말잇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원격 학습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 학습이 다 끝난 후에 가족들과 함께 한번 해보세요. 59쪽에 되돌아보기 보겠습니다. 그림에 알맞은 낱말을 찾아 선으로 이어봅시다. 자, 영상 잠시 멈추고 선 잇기 활동 해보세요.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 어두운 방을 밝혀주고 있죠. 밝다. 두 번째, 하늘이 아주 맑습니다. 맑다. 세 번째, 사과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없다. 자, 모두 맞게 선을 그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3단원 문장으로 표현해요. 어떤 공부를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1학년 친구들 모두 모두 칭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